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항공점퍼 비슷하게 나온 예, 그 간절기 때 그 입는 점퍼, 점퍼 하단 부분에 여기 그 팁박스가 날라갔습니다. 그 떨어져가 날라갔는데, 예, 하단 부분, 하단 부분만 뜯고, 어, 지퍼 그 전체 교체하지 않고 하단 부분만 팁 작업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 한 삼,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 밑에 하단 부분 뜯었습니다. 어, 예, 그 기존에 있던 거 팁박스 제거하고 이빨 하나 정도는 더 따주겠습니다. 자, 기존 필름은 제거하고, 예, 아주 튼튼한 이 그 필름입니다. 예, 이렇게 기본적으로 붙여놓고 이제, 음, 초음파 용착기로 이제 가겠습니다. 자, 금속 오 호 밑에 하단에, 음, 필름 찍고 팁 작업 다 됐습니다. 잘 작동됩니다. 마무리 봉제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금속 오 호 팁 작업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